안녕하세요, 리베하얀입니다. 오늘은 어, iframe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 텐데요. 어, 이전에 프레임이라고 하면 예전에는 iframe보다는 frameset이나 이런 것을 많이 썼는데, 예전이 뭐 최근이라고 하지만 그것도 꽤 오래됐거든요, iframe이라는 것이. 그래서 이 iframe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 어떻게 사용을 하고 그리고 그 외 다른 기술들은 어, 뭐가 있는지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iframe에 대한 전반적인 걸 다 다루기보다는 우선은 유아이 관련된 기술들만 다루게 될 거고요. 어떠한 뭐 데이터 통신 이런 것들은 개발단이기 때문에 그건 따로 다루진 않습니다. 자, 그럼 iframe이 어떠한 역할을 하냐면, 우리가 어느 A라는 사이트 안에 B라는 사이트를 다시 넣고 싶어요. 그럴 때 iframe을 많이 넣거든요. 외부 사이트를 내 사이트에 있는 것처럼 표현하기 위한 방식이기도 합니다. 어, 외부의 데이터나 외부의 사이트를 내 사이트에 넣을 때 많이 쓰거나, 아니면 특정 게시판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삽입할 때, 또는 어떠한 외부의 데이터를 처리하기 위해서 iframe을 많이 쓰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그 iframe이라는 것을 어떻게 사용을 하고 우리가 그 iframe을 가지고 어떠한 것을 만들어 볼 수 있는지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iframe에 대해서 한번 보고 진행하도록 하죠. 자, 그러면 같이 화면을 한번 보실까요? 우선 iframe이라는 것은 좀 굉장히 어, 오래된 기술이에요. 그래서 우선은 어떻게 사용을 하게 되냐면 이렇게 iframe이라는 것을 넣습니다. 그리고 iframe 요소가 있고요. iframe 요소 열고 닫기가 있고 이 사이에는 아무것도 들어가지 않아요. 이 안에 있는 속성 값들로만 해서 구성되어지거든요. 그래서 어, 우선은 지금 기본으로 이렇게 제공을 됐지만 frame border 빼고 에스알씨 하나만 한번 넣어 볼게요. 제가 뭐 다 테스트를 해봤는데 우선 네이버나 다음, 뭐 구글 이런 사이트들은 우선 지원을 하지 않더라고요. iframe을. iframe이 인식이 되면 그 사이트 자체에서 차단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디비컷 사이트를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이트는 되더라고요. 사이트를 보게 되면 이게 사이트가 들어가게 되죠. 그래서 iframe입니다. 이게 우리가 특정한 사이트, 현재 사이트는 index 점 에이치티엠엘이지만 그 안에 디비컷이라는 사이트가 들어오게 되는 것이죠. 다시 코드로 들어오게 되면 이 iframe이라는 것이 지금 바로 봤듯이 내가 원, 내가 진, 뭐 제작하고 있는 사이트 내에 또 다른 사이트를 불러들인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면 이 가로 세로 값도 넣을 수가 있고, 그리고 이 현재 뭔가 약간 각지기 안으로 들어간 느낌 들잖아요. 이 부분은 border, 저 frame border라는 게 있습니다. 여기서 영으로 해주게 되면 여기서 외곽 선이 없어지죠. 그러면 여기 스크롤만 남게 됩니다. 이 스크롤 남는 이유는 어, 우선 프레임의 크기를 지정하지 않아서 그래요. 그래서 프레임, 프레임 크기를 지정할 수 있는데 웬만하면 씨에스에스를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물론 이 자체에서도 width height라는 속성이 있긴 있지만 에이치티엠엘을 꾸미는 형태를 하기 위해서는 어, 씨에스에스를 최대한 활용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에이치티엠엘 속성을 저는 배제하고 작업을 하겠습니다. 그럼 iframe이라는 어, 요소를 선택을 하고 여기서 가로 사이즈를 줄 수가 있죠. 가로 백 퍼센트 또는 뭐 한 오백, 육백 픽셀만 줘볼까요? 높이는 한, 어, 팔백 픽셀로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키울 수가 있죠. 그러면 이런 식으로 사이트를 넣어 놓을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작업을 할 수가 있는데, 그럼 이걸 가지고, 이걸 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표현할 수가 있냐면, 어, 우리가 외부 클릭, 그러니까 이 index 점 에이치티엠엘에서 링크를 만들어서 링크를 클릭을 하면 그 클릭한 주소에 따라서 안에 있는 iframe의 내용이 바뀌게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그럼 이걸 가지고 우리가, 어, 포트폴리오를 만들 때 여러 가지 좀 활용할 수 있는 방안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링크를 만들어야겠죠. 하나의 링크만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 부분에다가 타겟이라고 한번 넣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곳에다가 어, 어디 특정 사이트를 바로 가기를 할게요. 어, 롯데 십일 번가, 십일 번가 바로 가기 하겠습니다. 만약에 사이트가 막혀 있으면 다른 곳으로 해볼게요. 네, 그러면 이 상태에서 좀 비알을 치고 한번 보도록 할게요. iframe도 인라인 요소라서 좀 비알을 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 십일 번가 바로 가기 하고 이 링크를 클릭하게 하면 이 iframe에 나오도록 할게요. 이렇게 나오게 하려면 어떤 연결고리가 필요한데요. 우선 이 링크에다가 십일 번가 링크를 해주셔야 돼요. 십일 번가 링크를 하고 두 개의 연결고리를 넣는 것은 name 값으로 연결고리를 넣습니다. name 값으로 우리가 사이트라고 할게요. 그럼 타겟에다가 사이트라고 넣어 놓게 되면 여기를 클릭을 하게 되면 여기는 하이퍼링크 속성이 바로 에스알씨 속성 쪽으로 해서 값이 넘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 name 값과 타겟 값이 붙게 되는 것이죠. 그럼 이 상태에서 클릭을 하게 되면 십일 번가로 이렇게 사이트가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여러 가지 이걸 통해서 만들어 볼 수가 있겠죠. 하나는 지마켓, 하나는 쿠팡, 이런 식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지마켓과 쿠팡. 네, 이렇게 연결을 해볼게요. 지마켓을 클릭하면 지마켓으로 가고 쿠팡을 클릭하면 쿠팡으로 갈 수 있게 이런 식으로 아이프레임 넣을 수가 있죠. 근데 사이트를 나는 꽉 채우고 싶다 라고 하면 아이프레임 쪽에서 가로 사이즈를 백 퍼센트 넣어주게 되면 가로 사이즈 꽉 차게 나오고 높이는 이 안에서 스크롤 생기게 하는 거죠. 지마켓도 마찬가지로 가로 꽉 차고 스크롤 나오게 해줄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지금 보면 뭐 되게 별거 아닌 기술 같지만 이런 것을 어떻게 활용을 하냐면요, 우리가 포트폴리오를 만들 때 좀 활용을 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내가 A라는 사이트를 만들었어요. 예를 들어 삼성이라는 사이트를 만들었는데 삼성 사이트를 첫 페이지도 있을 테고 그리고 서브 페이지들도 있을 거예요. 그러면 첫 페이지에 있는 것을 링크를 클릭하면 다른 한쪽 방향에서 그 첫 페이지 에이치티엠엘이 나오고, B라는 링크를 클릭하면 서브 페이지가 나오고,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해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작업한 것을 제가 예전에 가르쳤던 학생분이, 그 학생분들 중에 몇 분이 그런 걸 좀 작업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그 예제를 잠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보시는 화면이 제가 가르쳤던 예전 학생의 포트폴리오인데요. 이 포트폴리오에서 보시면 안에가 iframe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모바일 사이트의 그 크기를 그대로 표현할 수가 있고, 그리고 그 상태에서 클릭을 하게 되면 왼쪽에 있는 어, A 요소죠. 아까 테스트로 만들었던 바로 이 페이지에서 만들었던 A 요소가 바로 이 부분이 되는 거고, 그리고 이 아이프레임 내용이 여기서 클릭하면 바뀌는 이 아이프레임 내용이 바로 이 포트폴리오 내용으로 들어가는 것이죠. 그래서 이쪽으로 클릭을 해서 이렇게 바로 실시간으로 볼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주는 것이죠. 네, 이런 식으로 해서 다 연결시키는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알려드리는 작업이 포트폴리오의 iframe을 활용한 방법 중에 하나고요. 물론 포트폴리오 만들 때 이렇게 쓰지만 어, 실제 실무에서는 그렇게 iframe 이런 식으로 활용하진 않아요. 그래서 우선 iframe이라는 존재를 우선 아셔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알려드렸고, 그리고 실제로 외부에서 많이 끌어오는 경우도 있거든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좀 간단하지만 iframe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그래서 iframe을 어떻게 쓰고 활용하는지를 한번 알아보았고요. 이 iframe이 iframe 안에서 특정한 사이트를 불러올 수도 있지만 우리가 링크를 활용해서 링크를 클릭을 하면 원하는 iframe이라는 곳에 iframe이 여러 가지 있다라고 하면 iframe마다 name 값을 달리하면 되니까요. 그래서 iframe을 연결해서 사이트를 바뀌게 해서 그거를 어떻게 포트폴리오로 활용하는지도 한번 알려드렸습니다. 물론 제가 지금 포트폴리오 제작에 관련된 약간의 팁이 될 수도 있지만 어, 이런 영상은 지금 처음 찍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뭐 포트폴리오를 어떻게 제작을 해야 되는지 제작 과정에 대해서는 아직 계획은 없습니다. 참고로 우선 지금 iframe을 얘기를 하다 보니까 포트폴리오 관련된 얘기가 좀 들어가게 됐는데 우선은 뭐 작은 팁이라고 생각하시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고 짧은 영상, 영상이었지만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들으셨다고 하면 많은 댓글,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아직도 구독 안 하셨다라고 하면 구독 좀 부탁드릴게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